8월 21일 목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37% 상승한 3141.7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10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0.05% 하락한 777.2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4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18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5종목, 코스닥에서는 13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코아시아씨엠, 엔시트론 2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아센디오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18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테마별로 묶어보니 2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원전 테마입니다. 이틀 연속 하락세를 이어오던 원전 관련주들이 반등세로 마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체코와의 원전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미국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와 불평등 계약을 맺은 것으로 확인됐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최근 원전 기업들이 이틀 연속 하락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해당 기사에 따르면 한수원이 원전을 수출하는 경우 원전 1기당 1조 원 규모의 자금을 웨스팅하우스에게 주는 합의를 체결했다고 전해졌어요. 해당 합의로 인해 한수원은 북미나 유럽, 영국, 우크라이나 시장에 진출할 수 없게 됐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국가에서는 웨스팅하우스만 수주활동에 나설 수 있고 한수원은 중동이나 동남아, 아프리카 등의 일부 국가에서만 신규 수주활동을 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알려지면서 해당 계약은 불리하고 불공정한 계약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수원의 황주호 사장은 언론을 통해 불리한이라는 단어에 대해 동의를 못하겠다며 해당 부분들을 감내하더라도 이익을 남길 만하다고 밝혔어요. 또한 웨스팅하우스를 만나기 위해 현지 시간으로 23일 날 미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법인 설립에 대한 논의를 마무리 짓기 위해 미국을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현지 시간으로 25일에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수원이 해당 합작법인을 통해 미국 원전 시장에 진출하는 방안이 논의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한수원의 미국 원전 시장 진출 기대감이 부각되며 원전 기업들이 반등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이 중에서도 강원에너지는 지난 7월 차세대 소형 모듈 원전 시장의 핵심 설비 분야에 진입하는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전해진 바 있는데요. 강원에너지는 리튬 및 2차전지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2번 자동차 부품 테마입니다. 내년부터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400만원으로 오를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환경부의 김성환 장관은 환경노동위원회 회의를 통해 내년에는 전기차 구매 보조금과 내연차 전환 지원금을 합산하여 대략 400만원으로 늘어날 수 있도록 부처 간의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전기차 보조금은 2021년에 700만 원으로 시작하여 매년 100만 원씩 줄어들다가 작년부터는 300만 원으로 축소된 바 있습니다. 정부는 전기차와 일반 차량 간의 가격차를 줄이면서 전기차를 자동차 시장에 안착시키는 것을 목표로 보조금을 줄여왔었지만 예상보다 전기차 수요가 정체되면서 지원금을 늘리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해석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자동차 부품과 전기차 그리고 2차전지 기업들 일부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세 종목은 모두 수소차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입니다. 먼저 코아시아씨엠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코아시아씨엠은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20% 증가한 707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한 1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엔시트론은 식음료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고동경향을 인수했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고동경향은 경양식 전문 브랜드로 엔시트론은 한 달 전 고동경향을 운영하는 고동컴퍼니의 지분 73%를 취득하여 계열사로 편입했다고 전해졌는데요. 고동경향의 함박스테이크는 삼성 임직원식으로 납품되기도 했다고 전해졌어요. 엔시트론은 신주인수권 행사와 유상증자 참여를 통해 고동컴퍼니를 자회사로 편입했다며 고동컴퍼니의 프랜차이즈 사업이 호조를 보이고 있어서 인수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고동경향은 2021년부터 가맹 사업을 전개 중이며 현재 인천과 수원, 부산 등 9곳에서 매장을 운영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그린리소스를 비롯한 일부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 초기 품질 검증 시험을 통과하면서 올해 안으로 양산을 본격화할 전망이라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번 통과로 삼성전자는 이번 달 말부터 pre-production 단계에 돌입할 예정이며 해당 단계도 통과될 경우 11월에서 12월 사이에 대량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8월 1일부터 20일까지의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7% 증가한 355억 달러를 기록한 가운데 특히 반도체 수출액이 29% 급증하면서 수출 성장세를 이끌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일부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도 그린리소스는 국내 파운드리 고객사양 납품 물량이 증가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는 기사가 붙어주면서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그린리소스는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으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492% 증가한 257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44% 증가한 8억 원을 기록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노을은 언론을 통해 게이츠 재단과 라이트 재단이 공동으로 주최한 글로벌 보건 간담회에 초청되어 협력 방향을 논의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게이츠 재단은 빌 게이츠가 설립한 자선기부 및 연구지원 재단인데요. 이번 논의를 계기로 글로벌 보건 난제 해결을 위한 협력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유로는 월요일날 특별한 호재 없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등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어제 장마감 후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정남 ENC를 대상으로 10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81만 주가 9월 5일에 상장될 예정이며 해당 물량은 발행 주식 총수 대비 1%에 해당합니다. 전환 가격은 610원이며 유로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916원입니다. 이어서 탑코미디어는 최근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오늘은 언론을 통해 자체 스튜디오가 제작한 하이스펙 왕자님께 사랑을 받는다면이 일본 라인망가에서 랭킹 1위를 기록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해당 작품은 여성향 로맨스 웹툰으로 남성향에 이어 여성향 웹툰에서도 성과를 확인한 만큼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를 통해 일본 웹툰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시어스테크놀로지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시어스테크놀로지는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799% 증가한 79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한 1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시어스테크놀로지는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로 인한 추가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7만 5천 주가 8월 25일에 추가 상장될 예정이며 행사 가격은 1,750원부터 1만원 사이입니다. 시어스 테크놀로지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38,000원입니다. 이어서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넥스피어가 유럽 임상 무대에서 처음으로 성과를 발표했다는 소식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넥스피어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상용화한 젤라틴 기반의 분해성 색전 미립구인데요. 입자의 크기와 체내에서의 분해 시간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간암과 자궁 근종 등 다양한 적응증에 활용이 가능하다고 알려졌어요. 유럽 임상 결과가 학회와 국제저널에 소개되면서 16조 원 규모의 자궁근종 치료기기 시장 진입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YJ링크는 1대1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기준일은 9월 5일이며 상장 예정일은 9월 19일입니다. 그 밖에도 YJ링크는 멕시코의 새로운 생산 공장을 준공했으며 테슬라의 구매 담당자가 해당 공장을 방문했다고 전해지면서 어제 6%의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대한조선을 비롯한 조선 및 조선기자재 기업들이 상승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토요일부터 5박 6일 일정으로 일본과 미국을 잇따라 방문하는 가운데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하나의 필리조선소를 방문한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25일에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으며 26일에 필리조선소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이번 방문을 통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한 한미 간의 조선 협력을 강화한다는 메시지를 내놓을 전망이라고 전해지면서 조선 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팜스빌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팜스빌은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18% 감소한 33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한 8,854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아센디오가 하한가로 마감했는데요.
김건희 특검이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하여 압수수색에 착수한 가운데 웰바이오텍과 아센디오의 본사가 수색 장소에 포함됐다고 전해지면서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아센디오는 웰바이오텍이 TDM 투자조합 2호를 통해 최대 주주로 있는 기업인데요. 특검은 주가 조작 세력들이 웰바이오텍에서 아센디오로 옮겨가며 주가 조작을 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3시 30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두산에너빌리티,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대우건설, 4위는 카카오, 5위는 동양철관, 6위는 하이닉스, 7위는 한국전력, 8위는 삼성중공업, 9위는 한온시스템, 10위는 TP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은 원전 시공 이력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 원전 관련주로 묶이고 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아이비전웍스, 2위는 보성파워텍, 3위는 이스트아시아홀딩스, 4위는 엔시트론, 5위는 국일제지, 6위는 유로, 7위는 탑코미디어, 8위는 노을, 9위는 나노엔텍, 10위는 사마네트웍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보성파워텍, 엔시트론, 국일제지, 유로, 탑코미디어, 노을입니다. 보성파워텍은 원전 관련주이며 엔시트론은 경양식 전문 브랜드인 고동경양을 인수한다고 전해졌습니다. 국일제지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상승했다고 알려졌는데요. 국일제지는 수소차 등에 사용되는 탄소종이를 개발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유로는 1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소식이 있었으며 탑코미디어는 웹툰 신작이 일본 라인망가에서 랭킹 1위를 기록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노을은 게이츠 재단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두산에너빌리티, 2위는 하이닉스, 3위는 삼성전자, 4위는 카카오, 5위는 대한조선, 6위는 한전기술, 7위는 한국전력, 8위는 한화오션, 9위는 LG화학, 10위는 현대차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대한조선, 한전기술입니다. 대한조선은 8월 초에 신규 상장한 조선기업이며 한전기술은 원전 관련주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JPI 헬스케어, 2위는 보성파워텍, 3위는 알테오젠, 4위는 콜마비앤H, 5위는 BHI, 6위는 애니플러스, 7위는 아이비전웍스, 8위는 블루엠텍, 9위는 ABL바이오, 10위는 펩트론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원전 관련주인 보성파워텍입니다.